흑석 삼 구역 시월 조합원 매물 평균 시세, 흑석리버파크자이 재개발 진행 상황. 첫 번째, 흑석리버파크자이 소개. 두 번째, 흑석리버파크자이 시월 오 주차 조합원 매물 평균 시세. 세 번째, 재개발 진행 상황. 네 번째, 주변 환경. 흑석 삼 구역은 자이 브랜드에 대한 기대감을 가득 안은 흑석 리버파크로 재탄생하는 곳으로 일 순위 최고 경쟁률이 무려 천구백구십팔 대 일을 기록하며 그 인기를 증명하였습니다. 무엇보다도 흑석 삼 구역은 바로 앞 한강으로 한강뷰, 위치, 교통, 교육 인프라 모두 완벽하며 흑석 뉴타운 내 첫 입주 단지이며 강남권에 들어서는 뉴타운으로 희소성 또한 높아 미래가치가 뛰어나며 향후 흑석 뉴타운 개발이 완료되면 일만 이천여 세대로 새 아파트 주거타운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다음은 시월 오 주차 기준 흑석리버파크자이 조합원 매물 시세입니다. 저희가 표로 한번 만들어 봤으니까 표 한번 눈으로 보고 갈게요. 흑석리버파크자이는 분양가 상한제를 피할 수 있는 구역으로 자금조달 계획서와 증빙이 요구되지 않고 토지로 거래되어 신고되며 또한 일반 분양분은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전매 제한이 걸리지만 조합원 입주권은 전매 제한이 없습니다. 따라서 조합원 입주권은 언제든지 사고팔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흑석 삼 구역은 이천이십 년 오월에 일반 분양을 완료하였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다음은 흑석리버파크자이 영상 시청하면서 주변 환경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흑석리버파크자이는 강남권과 여의도권을 잇는 지리적 장점을 갖추고 있어 쾌속 교통망을 자랑합니다. 황금라인 구 호선 흑석역과 칠 호선 숭실대 입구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 단지로 대중교통 이용도 정말 편리해 출퇴근이 용이합니다. 또한 자차로도 올림픽대로, 현충로, 노들로, 강변북로 진입이 수월하여 강남을 비롯해 여의도, 종로 등 서울 시내 및 외곽 진출도 수월합니다. 주변에 완성된 인프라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중앙대학교 병원을 비롯해 농협, 하나로마트 및 신세계백화점 강남점, 여의도 아이에프씨몰도 모두 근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흑석 리버파크 자이는 또한 단지 내 자이 브랜드의 상징수인 팽나무를 도입한 정원형 휴게 공간 엘리시안 가든을 비롯해 단지를 공원처럼 조성할 예정으로 도심 속 자연과 함께 쾌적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으며 뒤편으로는 서달산이 자리하고 있으며 서달산 현충근린공원, 한강 등 러닝 및 라이딩 하기에도 좋은 한강 생활권으로 풍부한 자연환경을 자랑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쌀쌀한 가을 바람이 불어오는 요즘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언제나 행복이 가득한 나날 보내시기 바랍니다.